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로다. 그는 바다를 꾸짖어 그것을 말리시며 모든 강을 말리시나니 바산과 갈멜이 쇠하며 레바논의 꽃이 시드는도다. 그로 말미암아 산들이 진동하며 작은 산들이 녹고 그 앞에서는 땅 곧 세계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솟아오르는도다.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그가 범람하는 물로 그곳을 진멸하시고 자기 대적들을 흑암으로 쫓아내시리라.
할렐루야. 오늘도 생명의 진리의 거룩한 말씀, 그 말씀이 우리를 빚어 가시리라 믿습니다. 오늘부터 나훔서 큐티가 시작이 됩니다. 4장까지 있는 짧은 분량의 요나서를 마치고 이어서 나훔서입니다. 나훔서도 3장까지밖에 되지 않는 비교적 짧은 책입니다. 오늘 나훔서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또한 뜻이 무엇인가, 또 2026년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아가는 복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나훔서는 책의 이름과 같이 나훔 선지자가 기록한 글로 기록한 시대적 배경은 니느웨가 멸망한 기원전 612년 그 이전에 기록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것을 다시 말하면은 앞서 요나서를 보았죠. 요나서 이후에 약 130년에서 150년 정도 후에 일어난 일들을 기록한 글입니다. 나훔서는 유다의 대적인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다루고 있습니다. 요나서도 니느웨에 관해서 다루었지만 니느웨의 회개와 구원을 주제로 요나서는 다룬 반면에 나훔서는 니느웨의 심판과 멸망에 대한 예언을 다루고 있습니다. 요나의 메시지를 듣고 일시적으로 회개를 했지만 이후 1세기가 넘게 지나면서 다시 완악하고 교만해진 니느웨 백성은 나훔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선고받습니다.
그에 따른 나훔서의 주제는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통치, 메시아 왕국의 승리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글을 기록한 목적은 니느웨 멸망 예언을 통하여서 유다 백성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고 모든 나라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드러내기 위해 기록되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니느웨 멸망을 통해 유다에게 먼저는 위로를 준다라고 하였죠. 마침 이 나훔이라는 이름의 뜻이 위로자라는 뜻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이 하나님을 멸시하며 제멋대로 살아가는 이 완악하고 포악한 자들, 그 결말을 통하여 그 유다의 적대 세력이라 할 수 있는 이 니느웨 멸망을 통하여서 이 유다에게 위로를 주고자 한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반대로 위로와 소망을 주는 것, 이것이 오늘 책에 기록된 이 목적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 나훔서의 시작 부분을 통하여서 우리는 어떤 부분을 배우며 깨달을 수가 있겠는가? 우리에게 던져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일까? 두 가지로 함께 봅니다. 먼저 우리 하나님을 어떤 분이신가를 기억하며 오늘 말씀의 포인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은 거스르는 자, 대적하는 자에게 보복과 진노를 하시는 하나님이다 하는 것입니다. 거스르는 자, 대적하는 자에게 보복과 진노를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은 하나님의 반대편에 서 있는 자들을 하나님은 그냥 넘어가지 않으신다라는 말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요나서에서 하나님은 니느웨를 향한 자비와 긍휼, 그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심지어 요나 선지자, 자기의 택한 선민인 이스라엘 백성의 선지자였던 이 요나 선지자를 보내서까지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라는 그 마음, 비록 이방인일지라도 그를 아끼는 그 마음, 그 큰 성읍 니느웨 어찌 내가 아끼지 아니하겠느냐라는 그 울림 있는 메시지를 선포하시면서까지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의 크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근데 이 니느웨가 이제 100여 년이 지난 지금의 시점에 있어서 다시 그 전날에 낮은 자리에서 회개하던 모습은 온데간데 찾아볼 수가 없고, 이제 포악함과 자기 힘만을 믿고 의지하고 스스로를 높이며 자랑하는 자리에 이르렀다. 교만의 자리를 다시 꿰차고 들어갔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무자비함은 일로 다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의 사람들 죽이는 방법, 가죽을 벗기고 손과 발을 자르고 했던 그 모습들, 그리고 목을 잘라서 탑을 쌓았던 그 온갖 그 잔혹했던 그 니느웨 사람들의 그 모습들, 그것은 하나님이 그들의 민족에게 허락하여 주신 심판의 도구로서의 그 도를 지나쳐버린 데까지 이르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역사적으로 강대국을 들어서 이 죄인들을 심판하시고 징계하시는 도구로 많이 사용하셨죠. 앗수르, 바벨론, 로마 모든 나라들이 다 그렇습니다. 근데 그래서 어디까지나 하나님이 허락하신 선 안에서 도구로의 사명을 감당하라 주신 것, 그 권세들입니다. 근데 그것을 잊어버리고 스스로를 잘난 체 하니 무자비함에까지 이르게 되었고, 결국 이 니느웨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를 오늘 전달하게 하십니다. 그 나중엔 결국은 어떻습니까? 결국에는 신바벨론에 의하여서 멸망되고 말더라는 것이죠. 물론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오늘 기록된 말씀과도 같이 3절에도 기록되어 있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권능이 크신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비 하나님, 노하기를 더디하신 하나님, 긍휼이 크신 하나님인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벌받을 만한 자, 강포한 자, 죄악으로 물든 자, 죄에 지배받은 자, 그들을 그냥 안 본 척, 못 본 척 하는 그런 분이시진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를 믿는다라고 하는 주의 백성들입니다. 근데 이런 하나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신 이런 성품을 악용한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다시 심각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부분입니다. 어차피 또 용서해 주실 거 아닌가. 그러니 나중에 후에 나중에 몰아서 한 번에 회개하고 끝 이러면 되는 것 아닌가. 어차피 또 용서해 주시고 나를 자녀 삼아 주실 것이 아닌가. 이것은 올바른 주를 믿는 자, 주를 아버지라 부르는 자의 자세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의 삶에 하나님을 이용하고자 하는 벌써 교만한 마음이 그 심령 가운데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를 믿는 자로 필요한 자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입니다. 경외하는 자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입니다. 그를 신뢰하는 삶입니다. 그러니 그를 의지하는 삶이 되며 그에게 순종하는 태도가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경외하는 자는 스스로 자신이 지혜롭다 생각하거나 말하지를 않습니다. 모든 일의 성사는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달려 있다라고 고백을 하죠. 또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 의뢰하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늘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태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반대편 교만의 자리에 있는 것은 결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있어서 찾아볼 수 없는 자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태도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과 전혀 상관이 없는 인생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을 훼방하는 자리에 있게 됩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죄는 용서받을 수 있지만 용서받지 못할 죄가 있다라고 하였으니 그것은 성령을 훼방하는 죄다라고 하였습니다. 내가 의도적으로 고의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모든 그 영광을 가리는 태도를 일관되게 취하는 그것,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훼방하는 그 자리에 내가 서고자 하는 그것, 하나님을 내 마음 가운데 받아들일 거부하고 그 반대편에 서는 것을 자초하는 그런 자세들, 그런 것은 하나님이 절대로 용서할 수 없는 자의 자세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나는 어느 편에 서겠습니까? 하나님을 거스르는, 대적하는 그 자리, 그 편에 서겠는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가 스스로 높은 체하여 하나님을 나의 주인 삼지 않는 자의 삶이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노하시는 하나님의 그 성품도 발견해야 됩니다. 그 하나님은 결코 죄를 그냥 넘기시지 않으시는 분이시다. 그 죄에 대해서 반드시 징계를 하시는 분이시다. 그것 또한 우리를 향한 사랑이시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기억하며 하나님의 반대편에서는 어리석음에서 떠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두 번째는 그럼 무엇입니까? 앞서 말한 것의 반대이겠죠. 하나님 편에 서는 자. 하나님은 하나님 편에 서는 자를 철저하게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편에 서는 자를 철저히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반대편에 서는 자에게는 보복, 진노를 품으신다라고 분명하게 기록을 하고 계십니다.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설 수가 있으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라고 또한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근데 그 반면에 7절과 같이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앞서 거스르는 자, 대적하는 자를 말하고 있는 것과 같이 그 반대로 오늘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계십니다. 자기에게 피하는 자는 하나님 편에 서는 자를 말하는 것이죠. 자기에게 피하는 자를 아신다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피한다라는 선택을 언제 합니까? 언제 합니까? 내가 언제 대피를 하느냐라는 것이죠. 우리는 왜 피하는가? 그것은 나는 내 힘으로 이 상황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런 고백이 나올 그때에 어딘가로 피한다라는 선택을 합니다. 자연재해가 일어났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대피소를 찾아 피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곳이 안전하지 않다라는 판단이 서니 피하는 길을 택하는 것입니다. 근데 반대로 나는 괜찮아. 나는 스스로 다 할 수 있어. 내 인생의 주인이 나야. 내가 다 헤쳐나갈 수 있어. 라고 말하는 자는 피하는 인생의 길을 선택하지 않게 되어 있죠. 이것은 누군가가 볼 때에 야, 그 인생 참 멋지네, 야 라고 할 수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 바라볼 때에 과연 영적으로 그러하냐는 것입니다. 그것은 결코 자기 자랑하는 것, 이것이 멋진 것이 아니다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 앞에 볼 때에 교만한 자의 태도입니다. 교만은 뭐라 했습니까? 멸망의 선봉이다 라고 했습니다. 지금 그 하나님 품으로 피해야 되는데 피하지 않고 자기가 자기 인생의 최전선에 교만한 그 자리에 서 있으니 멸망의 선봉, 결국 그대로 그 재난 가운데 망해버릴 수밖에 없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최대한 빨리 하나님 앞에 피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그 갈림길에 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깨달았습니까? 우리 인생길에 말씀을 통하여서 깨달음이 왔습니까? 그럼 그 즉시로 하나님 앞으로 피해야 됩니다. 나의 주님의 품 안으로 피해 들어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피난처는 주님의 품밖에 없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피하는 자들을 아신다라고 했는데, 오늘 아신다에 대한 밑에 도움말의 해석을 보시면은 가장 친밀한 관계를 나타내는 말로 단지 아는 것을 넘어 하나님의 확실한 보호와 돌봄의 뜻을 포함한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냥 지적으로 머리로 안다라는 그 표현, 단순한 그 표현이 아니다는 것이죠. 이것을 원어적으로 볼 때에 몇 번 등장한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야다라는 표현입니다. 야다, 알다, 야다라고 할 때 이 알다는 지식적인 앎의 수준, 그것을 훨씬 더 초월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동침하다라고 할 때도 야다라는 표현을 쓰죠. 동침하다, 부부의 동침하는 거, 부부가 서로의 서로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 체험적으로 아는 거, 깊이 있게 교제함 가운데 아는 거, 그런 것을 표현할 때에 이런 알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하나님은 그토록 나를 세밀히 면밀히 알고 계시는 분이시며, 그렇기에 그분은 나를 확실한 보호함 가운데, 확실한 돌보심 가운데 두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자리에 있는 자는 하나님이 그에 따른 심판을 내리시지만, 반면 항복하고 나의 낮음을 인정하며 하나님 절대적인 주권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피해 들어오는 자는 확실하게 하나님께서 보호하신다. 그의 인생을 확실하게 책임져 주신다. 인도하신다. 라고 강하게 오늘 못 박고 계신 것입니다. 다윗의 수많은 고백들을 보십시오. 시편의 고백들을 보십시오. 대표적으로 18편의 말씀과 같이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요새시요 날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이십니다. 나의 요새가 되십니다. 나의 산성이 되십니다. 왕이었던 다윗조차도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라고 수차례 고백을 하였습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오늘 선택지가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의 반대편에 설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편에 그 품 안으로 오늘도 속히 신속히 뛰어 들어갈 것인가. 뛰어 들어가는 자에게는 평안과 안식과 보호가 있고, 그렇지 않는 자에게는 여호와의 진노가 있음을 우리는 기억하며 오늘 2026년 새해 오늘도 나훔서의 큐티를 통하여서 신속히 하나님의 품 안으로, 나를 빚어가시는 그 말씀 안으로 오늘도 뛰어들어가는 우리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세 번째 질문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내가 환난 날에 의지하는 피난처는 무엇 누구입니까? 주님이 나를 가장 잘 아심을 믿습니까? 기도합니다. 나훔서 큐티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결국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은 주님 안으로 돌아오라. 주님 안에 보호와 안식이 있다. 그 안에 평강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 어리석음을 내려놓고 신속히 말씀 가운데 자복하고 회개하며 주님 앞에 돌아오는 선택을 우리는 고민 없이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속히 그 안에 피하여 주님과 함께 교제함에 깊은 은혜를 누리는 오늘 한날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렸습니다. 아멘.